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. 이번 주 천백삼십구 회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 이십 번과 삼십사 번이 출연하면 다음 회차에 칠 번이 출연하였습니다. 최근 십사 번이 첫 번호로 출연하면 다음 회차에 십이 번이 출연하였습니다. 그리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부터 오름 숫자가 출연하였습니다. 그리고 다음 회차에 이십삼 번부터 내림 숫자가 출연하였습니다. 최근 회차별 분석에서 이 주 연속 나온 번호들입니다. 회차 분석을 상세히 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. 장기 미출수입니다. 최근 이십 회차 끝수입니다. 일 회부터 천백삼십팔 회까지 천백삼십팔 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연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. 회차 분석에서 가장 많이 나온 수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